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저우핑창 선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우핑창 선수는 육 단입니다. 그리고 이 선수가 아주 노련미로 똘똘 뭉쳐있는 그러한 기사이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신의 기사들에겐 아주 월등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노련미에 약간 고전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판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기민찬 선수 대 저우핑창 선수의 대국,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기민찬 선수고요. 백이 저우핑창 선수입니다. 자, 지금 저우핑창 선수가 이거 아주 유명한 커제 포석 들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삼삼 소목을 두어 왔어요. 자, 그러자 기민찬 선수 먼저 걸쳐갑니다. 자, 지금 여기서 붙여뽑기 하고 실리에 아주 민감한 수법을 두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지금은 이곳으로 벌려두고 백이 또다시 걸쳐오면 이런 식으로 협공을 해서 지금처럼 두어가는 바둑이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는 그러한 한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아예 손을 뺐어요. 기민찬 선수도 최근에 이 중경기사들하고 바둑을 많이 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초반부터 실리로 뭔가, 그리고 노련미에 이 빠져들게 되면 자신이 바둑이 상당히 고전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자, 지금처럼 먼저 주도적으로 귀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바싹 다가서기 하고 있는 저우핑창 선수예요. 자, 그러자 이번에 기민찬 선수가 이렇게 눈목자로 빠져나가고요. 변을 지켜두니까 이곳 어깨짓기 하나 해둡니다. 하나 질러두고요. 자, 이곳 들여다보고, 자, 지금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가 흑이 상당히 어려운 장면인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뛰어 들어갔는데 이 수가 인공지능이 말하는 가장 좋은 블루스팟 자리입니다. 자, 그러자 이제 저우핑창 선수도 지금은 여기서의 이제 가장 중요한 그러한 수수는 바로 어디냐면 이 변 쪽으로 돌이 전개가 돼야 돼요. 그러면 흑도 이런 데를 하나 갖다 붙여서 빠르게 안정을 시켜놓고 이런 식으로 타고 들어가면서 한 판의 바둑을 만들어가는 게 쌍방간의 최선의 그러한 선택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왔단 말이에요. 사실 이곳도 나빠 보이진 않는데, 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한 칸 뛰었을 때 백이 마땅히 이게 지금 어떻게 둬야 될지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곳을 갖다 붙였는데 지금 이 수는 여길 이렇게 뻗어준다면 이런 식으로 뛰어나갔을 때 여기를 이렇게 끼워서 끊는 수를 노려갈 수가 있으니까 이거 괜찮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상대가 기민찬입니다. 아주 기민한 수를 자주 두어서 모든 바둑 팬들에게 환호를 받고 있는 그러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기민찬 선수 이곳으로 하나 짚어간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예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이곳으로 두게 되면 이곳을 치봤죠. 여기를 안 받을 수가 없는데 여길 또 막아가게 되면 이게 지금 여기를 넘어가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단수 치고 이렇게 두었을 때 이 흑의 자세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흑은 이런 식으로 지켜두게 되면 이거 뭐 백은 완전히 눌려버리고 백, 흑은 아주 그냥 활활 타오르는 그러한 바둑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밀어가는 반파를 했는데, 자, 이곳 한 칸 띄고요. 다시금 넘어갔는데 이제는 상황이 다른 게 뭐냐면 이쪽을 치받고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가 약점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뚫리는 경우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기는 했는데 제가 애초에 말씀드렸죠. 이 바둑은 지금 이곳을 누가 가느냐가 상당히 중요해요. 하변 쪽으로 먼저 도, 손이 돌아가는 쪽이 유리해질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하나 젖혀둡니다. 안 받을 수가 없죠. 그리고선 드디어 하변 쪽으로 기민찬 선수가 먼저 달려 들어갔어요. 보통은 이곳을 젖혀놨기 때문에 이곳까지 단수치고 이렇게 두텁게 막아가는 게 좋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지켜두게 되면 여기가 지금 껍데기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가 갈라지더라도 이곳으로 가는 수순이 정확하다라는 건데 기민찬 선수 정확합니다. 그러자 갈라 나올 수밖에 없고요. 자, 이 타이밍에 하나 물어봅니다. 자, 이쪽 연결하면 이거 막아버리겠다라는 거. 이런데 입구자 두는 게 다 선수가 듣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반발했고요. 자, 막아가니까 자, 지금 바빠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서 흑도 지금은 이쪽으로 단수 치고 싶지만 여기 뚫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는 왠지 흑도 약간은 손을 빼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자 역시 기민찬 선수 그냥 균형 맞춰가면서 아주 좋은 그리고 가장 두고 싶었던 이 하변을 드디어 차지했습니다. 자, 지금 형세 기민찬 선수 앞서 나가기 시작했어요. 저우핑창 선수 입장에서는 뭐 제대로 한번 해보지도 못하고 너무나도 당한 느낌이 들거든요. 자, 힘을 내야 되는 저우핑창 선수고요. 자, 이 자리를 지켜두었어요. 반대쪽 흑이 여기 두는 수도 상당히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자 이제 기민찬 선수 나래자를 두면서 여기 흑돌의 안형을 갖춰가고 있어요. 자, 이번엔 이곳으로 달려 들어옵니다. 지금 저우핑창 선수도 무난하게 두어서는 이 바둑 벌써부터 형세가 나쁘기 때문에 일단 기민찬 선수를 흔들기 위해서 이곳까지 뛰어 들어왔는데 자, 붙여 뻗기. 아, 뻗기를 할 수가 없죠. 자, 이쪽을 뻗으면 이렇게 나래자로 두었을 때 이 돌이 지금 완전 쫓기게 돼요. 자, 이렇게 가더라도 지금 이 장면에서 뭐 이런 데 하나 때려두고 뭔가 백이 여기서가 행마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치받고 나가면 그냥 이렇게 따라 나가기만 하더라도 이건 백이 뭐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갔는데 아, 지금 이곳으로 뭔가 이쪽으로 이렇게 두어가면서 두는 수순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럼 백이 이런 식으로 수순을 꼬아놓고 여기를 어느 정도 견제해놓고 뭐 이런 식으로 달려 들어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기민찬 선수 그냥 알기 쉽게 밀어갑니다. 그만큼 형세가 좋다라는 거죠. 자, 막아두고요. 자, 지금 여기 두 점머리 맞으면 안 되니까 이곳까지 뻗어 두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여기를 갖다 붙이는 맥점을 지금 발휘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쪽으로 연결하면 이곳으로 뻗어 두겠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렇다고 여길 두면 지금은 여길 뻗어서 여기 끊어먹는 수를 노려갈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여길 연결하고 이렇게 뛰어나가는 게 그나마 평범한 진행 같은데 이렇게 두었다가 나중에 흑이 이곳을 끊어먹더라도 백이 해볼 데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우핑창 선수 뭔가 여기서는 결단을 내려야 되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연결했습니다. 자, 이거 아주 무거운 수법인데요. 하지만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점점 백돌이 무거워지고 있고요. 자, 이곳을 뛰어나갑니다. 지금 여기서 단순하게 백이 이렇게 두는 것은 흑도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여기가 의외로 집이 엄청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저우핑창 선수가 여기를 연결했다는 건 무언가 이 하변 쪽을 들어가겠다는 뜻으로 보여지는데요. 역시 어 그냥 이곳을 두어요. 자, 뭔가 이쪽 들어올 줄 알았는데요. 아, 기민찬 선수 지금 이쪽을 받아도 됐거든요. 자, 이쪽을 받고 이렇게 두어가도 여기가 워낙 실리가 좋기 때문에 충분하고요. 여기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을 갈라올 수가 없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 일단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워낙 바둑이 유리하다 보니까 자, 지금 이쪽 장면에서 아예 변을 지켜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저우핑창 선수도 지금 뭐 이렇게 두어서 이쪽을 이렇게 집을 편안하게 만들어줘서는 이 바둑 진짜 앉아서 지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들어올 수밖에 없죠. 자, 이곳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승부수를 던졌는데 어찌 보면 기민찬 선수가 승부수를 던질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지금 평범한 진행은 여기를 하나 이렇게 입구자 두는 거죠. 백도 이곳으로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백이 다 잡히니까 끊어올 수는 없고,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흑이 지금 이곳을 젖혀놓고 이렇게 끊어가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고요. 좀 더 확실한 방법은 아예 여기서 바둑을 끝내버릴 수도 있는 찬스가 있습니다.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 이렇게 일부러 이돌을 빠져나가게끔 하는 거예요. 빠져나오면 호구로 치죠. 자, 지금 이쪽을 또 한 대 맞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뻗어 나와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자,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씌워가기만 하더라도 이 돌이 지금 걸려들었죠. 이 돌은 아마도 기민찬 선수에게 잡힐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백은 결정적으로 여기를 또 막아야지만 흑돌을 잡을 수 있는데, 자, 지금 이게 서로가 만약에 바꿔치기가 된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자, 이렇게 진행이 되면 흑의 모양이 너무나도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저우핑창 선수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자, 그래서 그런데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가 이곳으로 하나 응수타진을 들어갑니다. 자, 당연히 넘어가겠죠. 자, 이제는 이곳으로 한 칸을 뛰는데 기민찬 선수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두터워지는 게 바둑을 풀어나가는 데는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고 있었던 그런 장면 같습니다. 자, 일단 이곳 호구자리 급소를 백이 둠으로써 일단 백돌도 위험한 상황에서는 약간 벗어난 느낌이 들어요. 자, 지금 이쪽으로 갈라갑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쪽을 찔러와도 막아주면 끊어지겠지만 늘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계속 늘어주고 이것도 넘어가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자, 지금 이쪽으로 찔러 오는데요. 역시 뻗어두죠. 자, 이곳으로 막아놓고 자, 넘어갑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이쪽을 넘어가지 않고는 도저히 저우핑창 선수 집으로 버텨낼 수가 없어요. 하지만 여기 백돌이 상당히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 기민찬 선수 아, 이 장면에서 여길 단수를 칩니까? 자, 지금 여기 하나 찔러 두고요. 아, 여기까지. 어, 이거는 저우핑창 선수도 좋은 수순이에요. 자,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단수 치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지켰는데요. 자, 그러자 이거 단수 치고요. 아, 이곳까지. 자, 일단 하나 끊어놓고 어떻게 받을지 물어본 다음에, 자, 이거 끊어가는 수수는 아주 기민해요. 왜냐면 여기 들여다보는 수가 절대 선수기 때문에 연결해야 되죠. 그러면 여길 언제든지 끊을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하변에 있는 백돌을 좀 더 강력하게 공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일단 하나 끊어두고요. 자, 그리고선 여기서부터 공격을 가네요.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백이 이곳으로 빠져나가는 순간 우변 쪽과 우하귀 쪽이 완전 통집이 될 수가 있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역시 일단 달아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 연결하면 이거 들여다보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갈라버리는 순간, 자, 이 돌이 갈 데가 없어요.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씌워가면 백돌 정말 위험해집니다. 이거 뭐 살아가도 지죠. 여기 집이 너무 커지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이곳으로 하나 살짝 물어봅니다. 자, 이거는 지금 흑도 뭔가 여기서 잘 받아야 돼요. 뭐 자칫 잘못했다가는 이거 걸려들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일단 이거 받아야죠. 지금 이쪽 안 받고 뭔가 이렇게 두었다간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자, 지금 이쪽 하나 잡아두면 여기 이렇게 찝고 두었을 때 끊어버리는 수가 성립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조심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뒀고요. 자, 이거 들여다보는데 연결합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서 백도를 안정시키고 있는데 이제 흑도 연-, 안정시켜야 되겠죠. 자, 하나 뚫어두면서 연결을 시키고 있고요. 자, 이곳으로 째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하나 두텁게 처리해 두고요. 자, 이거 끊어가는 수 아주 좋아요. 이쪽으로 받으면 여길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백이 또다시 이렇게 뛰어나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기민찬 선수 여길 들어가기 위해서 여기까지 그냥 단수를 칩니다. 자, 일단 거기 받아둬야 되고요. 두텁게 때려내네요. 여기 지금 당장 도망갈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뭐 그냥 이렇게 지켜두는 수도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쪽으로 나와서 이, 이 돌이 장문으로 잡히니까. 그런데 여길 두텁게 때려냈다라는 건 뭐냐면 지금 이쪽 돌도 어차피 연결이 돼 있을 바엔 뒤탈 없이 여길 때려내는 것이 좀 더 낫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요. 정확합니다. 자, 일단 이거 갖다 붙이면서 저우핑창 선수 버텨내고 있는데, 자, 일단 뻗어내요. 자, 이곳 입구자. 자, 지금 여기로 연결을 시켜요. 이곳으로 나가봤자 이거는 뭐 연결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백의 활로도 엄청 지금 늘어나고 흑돌도 지금 약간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이쪽 나가는 수를 조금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자, 이쪽이 또 끊어지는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뭐 백 입장에선 사면초가에 빠졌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 입구자로 두면서 드디어 연결을 꾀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를 이제 두는 수가 강력해집니다. 이게 연결하는 수가 없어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쪽을 둬야 되는데, 아, 이곳부터 먼저 선제 공격 들어갑니다. 아, 지금 이수 어찌 보면 상당히 날카로워 보이기는 한데 이게 지금 되진 않네요. 자, 이쪽이 왜 안 되냐면 여길 붙이고 이렇게 뻗으면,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때려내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지금 이쪽으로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자, 여기 살아있네요. 흑이 살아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갈 수가 있네요. 자, 지금 이쪽을 받아둘 필요가 없었어요. 자, 이곳을 못질을 해버리니까 순간적으로 우변 쪽이 너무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저우핑창 선수 지금 아직도 못 살아있어요. 건너붙이면 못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곳을 빠져나오는데, 자, 이 타이밍 여기 끝내기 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또 기민찬 선수 기분이 아주 좋아요. 자, 뻗어두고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역시 이곳을 뻗어서 살아두고 있죠. 치받아 옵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이제 기민찬 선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쪽으로 강력하게 아니면 뒤로 후퇴하는 수도 있는데, 자, 기민찬 선수 어 강력하게 두어가고 있어요. 자, 이쪽으로 만약에 두게 되면 여길 갖다 붙이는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쪽으로 두면 요거 끊어져 버립니다. 자, 대책 없어요. 그러면 자, 그래서 이곳을 붙여오면서 또 한 번 비비기를 시작하는 저우핑창 선수. 하지만 기민찬 선수가 이렇게 막아두면서 큰 수 없다 이거죠. 자, 이거 끼워오는데 자, 단수 치고요. 자, 때려내고 단수 치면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결국에 약점 연결했는데 또 한 번 뻗어요. 지금 여기서 이곳을 끊으면 단수 치고 이렇게 뻗어서 복잡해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가 복잡해지면 뭐가 있냐면 지금 이곳에 있는 흑돌이 아직은 완벽하게 살아있지가 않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끊어지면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도 골치가 지끈지끈 아플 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뻗어둔 거고요. 자, 그러자 이곳을 두니까 이제는 막아가죠. 자, 역시나 여기 끊어와서 뭔가 해보려고 할 겁니다. 자, 지금 들여다보고요. 역시 그거 끊어오죠. 하지만 조금 전과 다른 건 뭐냐면 여기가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한번 늦춰놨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으로 빈 삼각 두죠. 이곳으로 나오는 건 전혀 의미가 없는 게 이렇게 한칸 뛰는 순간 이게 오히려 백돌이 막혀버려요. 자신의 숨통을 자기가 막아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모양이고 뭐고 없죠. 빈 삼각으로 나오는데, 아, 이곳도 날카롭네요. 지금 이쪽 어떻게 둘 거냐 물어보고 있는데요. 자, 진짜 사실 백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란해 보입니다. 자, 오히려 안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자, 보따리 내놔라 이 뜻인데요. 자, 일단 잡아두고요. 자, 이곳 연결. 자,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 여길 뚫어버릴 생각도 갖고 있을 것 같은데요. 역시 뚫어버리네요. 백이 지금 한 집도 없습니다. 자, 지금 저우핑창 선수 이렇게 떵떵거리고 바둑 둘 시기가 아니에요. 자, 일단은 이곳으로 뛰어 들어오면서 흑집을 부시면서 백이 살아가겠다는 뜻인데요. 일단 여기서부터 압박해 들어갑니다. 이건 무슨 뜻입니까? 이 돌을 공격하는 척하면서 우변 쪽을 다 그냥 통으로 집으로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자, 일단 한 칸 뛰면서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이번엔 귀를 지켜둡니다. 자, 지금 여기가 이게 지금 끊어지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끊어지더라도, 자, 지금은 여기로 두면 이게 끊어지질 않아요. 자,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보험까지도 다 들어놓은 기민찬 선수예요. 그러니까 이곳을 그냥 지켜두고 있는 거죠. 일단 째고 들어와요. 저우핑창 선수 지금 바둑이 상당히 안 좋아요. 자, 일단 하나 찔러 가고요. 자, 이곳을 두어 가는데 이 바둑이 참 신기한 게 뭐냐면 두면 둘수록 기민찬 선수가 바둑이 점점 앞서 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형세가요, 지금 거의 사십 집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이곳을 두어 갔어요. 만약에 이렇게 두어서 이 돌만 살려가면 기민찬 선수 사십 집 이깁니다. 사십 집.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우핑창 선수 승부수 던져야 되겠죠. 자, 끼워왔어요. 자, 일단 단수를 치고요.
뻗어갔는데, 자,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돌은 뭐 살아갈 수는 있다고 치겠습니다. 자, 일단 이곳을 두는데, 자, 이곳 호구 쳤을 때 지금 여기가 못 살아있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어떡하려고 하는지 정말 궁금할 정도인데요. 자, 지금 여기 이거 걸렸어요. 여기 젖히는 순간 걸렸어요. 자, 이게 나가기가 참 애매합니다. 자, 이렇게 두고 여기 딱 두면 이거 걸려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상당히 위험한 장면이에요. 자, 일단 이거 붙여오는데요. 기민찬 선수 살짝 저쳐갑니다. 그리고 이 치받았는데 막아가니까, 자, 지금 여러분 정말 충격적인 수순이 뭐냐면 여기 백돌이 힘 한번 못 써보고 다 죽었어요. 자, 이 돌이 죽게 되면 기민찬 선수가 거의 백집을 이기게 됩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기민찬 선수가 저우핑창 육 단을 정말 멋지게, 그것도 완벽하게 이겼는데요. 저우핑창 선수가 상당히 노련한 기사로 알려져 있는 선수인데 자신의 장점인 노련미를 전혀 발휘 못했어요. 그렇다고 저우핑창 선수 뭐 크게 잘못 둔 자리도 없었거든요. 근데 한 번 기민찬 선수에게 살짝 밀려버리니까 그 다음부터는 단 한 번의 기회도 없을 정도로 이 바둑은 기민찬 선수 초반부터 압도했다. 그리고 이 바둑은요, 결정적으로 단 한 번도 기민찬 선수가 나빴었던 적이 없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가 중국의 저우핑창 선수를 정말 멋있게 꺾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